이곳은 상상 초월 무법지대 마이애미.
Hey, you got a permit for those guns? I've got your permit right here.
모든 걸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신 분만 보시기 바랍니다.
Three, two, one.
오락을 하다 빡쳐버린 남자, 그리고 이에 더 빡친 오락기가 트랜스포머 뺨치는 변신을 한 뒤 사람들을 조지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강력한 오락기계에 속수무책인 경찰들. 그중 한 명이 쿵퓨리를 보내달라고 지원 요청을 하죠. 쿵퓨리는 이 영화의 주인공이자 감독입니다.
Yeah, that's my bicep.
지리는 이두박근 소유자이죠.
Hello?
오락기가 설치고 있다는 말을 듣자마자 창문을 깨고 뛰쳐나가는 멋쟁이입니다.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총으로 시동을 걸고 오 초 만에 사건 현장에 도착해버리죠. 얍, 얍. 우주까지 날아가는 엄청난 혈투 끝에 옵티머스 프라임을 제압하는 데 성공하지만 도시의 절반을 날려버리고 맙니다.
You need to start following the rules like the rest of us. So I'm assigning you a new partner.
이에 경찰서장은 쿵퓨리를 절제해줄 파트너 트리케라캅을 소개해주는데,
I call your new partner Triceratops.
Very nice meeting you, Kung Fury.
예전에 파트너를 잃었던 아픈 기억이 있는 쿵퓨리는 경찰 배지를 반납한 뒤 자리를 박차고 나갑니다.
I work alone. I quit.
그때 수수께끼의 악당 한 명이 서장에게 전화를 걸죠. 그리고 경찰서인 것을 확인한 뒤 수화기에 대고 총을 쏘는데, 음? 다시 돌아와서 수화기를 제압한 쿵퓨리는 발신자를 추적하라고 명령하고 그때 나타난 한 남자, 해커맨입니다.
Someone to trace that call. Hackerman.
모든 걸 해킹하는 남자이죠.
He's the most powerful hacker of all time.
해커맨이 밝혀낸 총기 난사의 범인은 바로 히틀러.
Hitler. He's the worst criminal of all time.
So what are you gonna do?
My job.
쿵퓨리는 나치 시대로 시간여행을 해서 히틀러를 없애버리기로 결정합니다.
Going back in time to Nazi Germany. Kill Hitler once and for all.
그럼 시간여행은 어떻게 하나?
How are you gonna do that?
I'm not you.
우리에겐 해커맨이 있었죠.
Hackerman.
시간을 해킹하면 되는 겁니다.
He's the most powerful hacker. It's hacking time.
설명을 바라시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된다면 되는 겁니다. 간지나는 시간여행 키보드에 탑승하면 준비 완료. 엽. 하지만 너무 많은 시간을 해킹해버려서 예상보다 먼 과거로 보내고 말죠. 바로 공룡이 살던 곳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음? 레이저를 쏘는 공룡이 살던 곳이었죠.
That's a laser raptor.
레이저 랩터랍니다. 레이저 랩터와 존나게 눈싸움을 하고 있는 쿵퓨리를 도와주는 기관총 원시인.
Who are you?
My name
그녀의 이름은 바바리아나.
is Barbariana.
알 필요는 없습니다. 곧이어 등장한 카타나란 여자는 쿵퓨리를 아스가르드로 데려다 준다고 합니다. 티라노를 타고 도착한 아스가르드에서 토르를 힘차게 부르자 간지나게 등장한 토르. 쪽. 해머타임이라는 지리는 기술을 활용해 쿵퓨리를 나치 시대로 연결시켜줍니다.
Walk through this portal, and you shall end up in Nazi Germany.
Wo ist das Tank?
음, 여기 있어. 나치 시대 독일에 화려하게 등장한 쿵퓨리. 연설 중인 히틀러와 그 부대들을 혼자서 습격합니다. 저예산 독립영화라고 믿기 힘든 올드보이 뺨치는 구십 초간의 롱테이크 액션씬까지 보여주죠. 혼자서 부대를 다 쓸어버릴 기세인 쿵퓨리에게 히틀러는 기관총을 난사해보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를 보았을 때 기관총 따위가 먹힐 리가 뒤졌습니다.
Fuck you, Kung Fury.
영화는 이대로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마는 걸까요? 영화 쿵퓨리는 이분이 직접 각본과 감독, 주연까지 도맡아 제작한 이천십오 년 스웨덴 독립영화입니다. 슬램덩크로 치면 김수겸 같은 분이죠. 의도적인 병맛 연출과 안 어울리는 고퀄리티 시너지로 유튜브에서 삼천만 조회수를 넘기며 엄청난 인기몰이를 한 작품입니다. 유튜브에 무료로 배포해 놓았기 때문에 댓글에 고정해 놓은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 분 길이의 짧은 런닝타임으로 간단히 킬링타임 하시기에 좋습니다. 평소에 병맛 영화를 좋아하시거나 지금 너무나 심심해서 헛웃음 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단, 의외로 잔인한 장면이 고퀄리티로 묘사되기 때문에 잔인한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비추드립니다. 지무비였습니다.